여러분은 하루 중에 어느 때에 가장 컨디션이 좋고 의욕적이신가요? 해외로 나가고 싶은 이유에서 설명드렸듯이 우리에게 필요한 오행이나 글자가 들어오는 시간에 우리는 컨디션이 좋고 좀 편안한 환경이 됩니다. 시는 사주에서 가장 왼쪽에 있는 기둥입니다. 윗칸은 사주마다 다르니까 아래칸을 위주로 보시면 이른 새벽부터 나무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보통 나무와 불이 필요하신 사주를 가지신 분들이 아침형 인간이 되기가 쉽겠죠. 인시, 묘시가 되면 나무의 기운이 가장 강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나무인데 칼이 많고 불이 없는 이런 사주라면 이 시간부터 활력이 솟아나기 시작해서 일어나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뜨거운 아침이 되기 전에 진토라는 나무의 무덤이 들어와서 나무들을 흙창고에 넣는 시간입니다. 저처럼 흙과 불이 들어와서는 안 되는 사주를 가지신 분들은 이 시간에 몸이 많이 피곤하거나 아프기 때문에 일어나기가 힘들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물인데 불구덩이 빠져 있다면 이분은 대운에서 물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영향이 덜하긴 한데, 대운이 반대로 흘렀다면 흙과 불이 들어오는 시간이 몸이 피곤하고 괴로운 시간이고 중요한 일들은 오후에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뜨거운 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불이 필요하신 사주를 가지신 분들이 가장 컨디션이 좋아지는 시간입니다. 이른 오후까지도 미토라는 불을 품은 흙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전히 사주를 뜨겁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오후 세 시가 되면 큰 금이 들어와서 열기가 한 소끔 식어지고, 예를 들어 이런 사주를 가지신 분들이 컨디션이 괜찮아지기 시작하는 시간이 됩니다. 두 시 오십구 분까지 안 좋다가 세 시 땡 하고 변하는 것은 아니지만 대충 이때쯤 그럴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술시가 되어서 술토라는 불의 무덤이 들어오면 불은 무덤 안으로 들어가고 낮 동안 좀비로 살던 저 같은 사람들이 컨디션이 좋아져서 활동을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술시가 지나서 늦은 밤이 되면 해수라는 큰 물이 들어오고, 해시가 지나면 자수라는 차가운 물이 들어오니까 물이 필요한 사주를 가지신 분들은 이 시간대에 물 만난 고기처럼 활개를 칩니다. 자정이 넘어서 한 시가 되면 술토라는 차가운 흙이 들어옵니다. 이때까지도 물이 필요한 사주를 가지신 분들이 컨디션이 좋은 시간입니다. 대운의 계절도 큰 틀에서 같은 원리로 적용되며 이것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아침형 인간이 될 수는 없는 이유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침형 인간이신가요? 아니면 올빼미족이신가요?